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 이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8년 8월 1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대구지만 정말 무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전파 정리 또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리에는 74세된 여자분에서 자측갑상선의 스포츠 폼 결절, 그리고 우측 총경동맥 붕기부의 브레이크, 담낭 절제 상태에 있는 흔히 뭐 임상에서 많이 보는 정례가 되겠습니다. 이분은 3개월 전부터 발생한 피로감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병력상에는 10년 전에 담낭 결소로 담낭 절제술을 받았고, 또 10년 전부터 고혈압, 고지혈증으로 약물 복용 중입니다. 검사실 소견은 뭐 괜찮습니다. 해모글로빈1 1 9고 백혈구 6 2 0 7 0혈소판 22만 1000, ASD 76, ALT 18, LDL 콜레스테롤 100mg%, BUN 15.9, HBS 안티젠 어, 네거티브고, FBS 95고 해모그룹인 A1C가 5.6. 랩상에는 뭐 특별한 이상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어, 총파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 먼저, 용초사입니다. 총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파 아카데미 용초사 제 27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27기는 2018년 9월 15일부터 10월 3일까지 진행됩니다. 장소는 서울역 인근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8명의 정원으로 2주간 8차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지금 벌써 두 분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문의도 많이 오기 때문에 빨리 신청을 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어 정리를 한번 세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무척 무더운, 무더운 날씨입니다. 예, 사진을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예. 어, 우선 갑상선 초음파상입니다. 갑상선이 스무스 라이 스타일 그랜드, 랩 스타일 그랜드입니다. 랩 스타일 그랜드의 병변이 이렇게 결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랩스타일보니까이랩 어, 스타일 그랜드 어퍼 쪽에 이 1.0, 0.7, 1.1cm 크기의 결절인데요. 결절이 보면 안에 낭성 부분이 디퓨저하게 퍼져 있는 그런 결절입니다. 이런 결절은 스폰지폼 결절입니다. 스폰지폼 결절은 일단 낭성 부분이 50% 이상이 되고 또 이런 낭성 부분이 디퓨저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결절은 스폰지폼 결절에 부합되는 소견입니다. 그 밑에도 또 결절이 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 스폰지 폼 결절인데, 1.2, 0.9, 1.3cm 그게 결절입니다. 칼라 도프라에서는 헬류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동맥을 봤습니다. 자체 경동맥, INT가 0.0825이고, 어, 분기부, 자체 경동맥의 예, 분기부의 종단상, 어, 이 단축상, 장축상입니다. 장축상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음, 장, 요거는, 어, 총경, 그 인터넷 카로티드 아트리에 보는 상입니다. 인터넷 카로티드 아트리. 여기에 붕기구에 0.13cm 되는 프레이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칼라 도플라 상에서 파우더, 칼라 도플라에서 헬류의 파행은 정상입니다. 인터나 카로티드 아트리 픽셋스토리 74이고 헬류 파행은 정상 파행을 보입니다. 다음 영상은 익스터나 카로티드 아트리 헬류는 하이레이저 스플로입니다 피크가 50cm입니다. 그 다음 버테브라 아트리 버테브라 헬류 파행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아, 라이트 코몬카로티다트리의 포스테리오 원의 IMT 0.09cm고 바이플리케이션 부분에 플레이크가 있습니다. 아, 라이트인 코모카로티다트 바이플리케이션 전배구백에 0.15, 0.19cm 하이에코의 하이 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널 카로티다트리 별로 펠로 파형은 정상이고 피크 시스터리 벨로시티 62, 엔더 다이스 벨로시티 23cm입니다. 다음에 익스터널 카로티다 어, 아트리입니다. 하이레이스스프로입니다 피크 시스터리 38, 엔더 다이스 벨로시티 8cm 됩니다. 이거는 버테브랄 아트리가 되겠습니다. 버테브랄 아트리 베인입니다. 정상 파잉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어그 포푸처 파입니다 심하부 종단 스케일 에서 예, 레프트 드리버의 단축상인데 요쪽에는 펜딩필트레이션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레프트 헤파틱비 IVC 요쪽은 S1, S2, S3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심하부 횡단 스캔이죠온비리칼 예, 포션 2번 포탈빈, 3번 포탈빈 리가멘턴 베노스 S1, S2, S3, S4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S1을 잘 보기 위한 영상입니다. IVC, Liga m e n t 여기 S1이 되고, 이쪽에는 S4가 됩니다. 다음에는 양 포탈 베인이 보이고, 여기는 이제 g GB 비 자리입니다. GB는 수술했기 때문에 GB 포스터에 팩하고 소프트시어 보입니다. GB 포사 있는 부분. GB는 보이지 않고, 연부 조직만 보이죠. 다음에는 이제, 미들 레파틱피인 라이트 해파틱 피인입니다요분은 패딩 필트레이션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리브에는 불규칙한 지방 침연상이 보입니다. 라이트 리브의 도움 부분이 되겠습니다. 8번이고, 7번 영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어, 오브라이 스캔 해가지고, 포탈베 안테리얼 포스테리얼 포탈베입니다라이트에그 네. 다음에는 오브라잇 스캔에서 지비를 봤습니다. 지비 쪽에는 지비는 어, 보이지 않고 지비 포스터의 펜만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파티 바엘 닥터 0.6cm로 정상 범위 내입니다그다음에 인터포스탈 스캔에서 안테리얼 슈페를벤추럴도사 여쪽은 안테리어 임페리어 5번, 8번, 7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라이트에파틴핀, 포탈메, 포스테리어, 이쪽은 포스테리어, 안테리어, 포스테 슈페리어, 포스테리 임페리어, 안테리 슈페리어, 안테리인 임페리어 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라이트 레이버의 어, 아래쪽하고 키드니의 폴텍스하고 비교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리버의 에코가 키드니 폴텍스 에코보다 훨씬 높으니까 팬 리버가 소이되겠습니다 라이트 키드니 장축상이 되고, 라이트 키드니 단축상이 됩니다. 다음에는 팡크레아스를 보고 있습니다. SMV 스프레닉 베인. 여기 아울타죠. 팡크레 헤드, 내문신했던 바디 테일입니다. 팡크레아스는 지방 침명으로좀고해코롭 보입니다. 여기 파으로서 헤드가 되겠습니다. 여기 게스트로 두 대나 아들이 여기 12대가 되겠습니다. 헤드 내운신에있 바디가 되고요. 이쪽은 바디 테일이 됩니다. 다음에는 정당 스케일입니다. SMA 스프레닝빈 판크레스의 바디가 되고 s m v 가 주가가 스프레닉 빈하고 만나가 포탈 빈이 되고 여기 내운신에 있는 것이었어 요쪽은 판글에서 헤드 브로퍼 어, 그 다음에 요거는 판글에서 바디 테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트 키드니 장축상입니다 어퍼 미들 로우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판 레프트 키드니 단축상이 되고 그다음 스프린의 장축상입니다 스프린의 장벽이 7cm로 어, 정상 범위 내로 개척이 어, 됩니다. 그래서 본 정리에는 어, 패티리버가 있고, GV 수술에는 어, 흔적이 있고, 수술했는 했고, 그다음에, 어, 그 다음에 라이트 폼은 카르티드 아트리 파이프리케이션에 고액 후프레이크가 보이고, 그다음에 레프트 사이로이드에 그 다음에 렉더사이로이드의 스폰지폼 결절이 보이는 정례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만든 초파 스크린 동영상 DVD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 DVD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분한테 아주 필요한 스캔법 동영상입니다. 복부 전영력 갑상선, 경동맥까지 다 포함되는 어있 스캔법 DVD입니다. 영초사에 참여하시는 분에게는 선물로 드리고 이렇게 u s b 에 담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영청사에 참여하지 않으시더라도, 요것만 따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김일본맥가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하메일.net로 연락해 주시면 택배로 어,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이 개인교수 DVD 샘플 동영상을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라이트 리버의 서브 코스탈 스킵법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라이트 리버는 이렇게 AP 다멘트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이 안테리얼과 포스테리얼을 넣겠습니다. 그래서 안테리얼 중에서 위쪽은 안테리 슈페리얼 8번이 되고 이쪽은 안테리 인피어이 되겠습니다. 안테리 인피어리 되고 이쪽은 포스테리 슈페리얼, 포스테리 인피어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안테리어 임피리어는 GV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포스리 임피리어는 라이트 키드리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서브 코스알 스킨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서브 라이트를 리버를 볼 때는 우선 레프트포탈베인을 먼저 찾고 자, 레프트포탈베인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horizontal, right portal, right portal, right portal, right portal, right p 는 r t a l right portal, right portal, right p o r 요 a l right portal, right portal, r i g 죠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집비위치고 여기에 포탈빈이 두 개로 나눠지요이 부분이 안테리얼이고 이 부분이 포스테리얼입니다. 안테리얼은 안테리얼 임피리얼이 있고 안테리얼 슈퍼리얼인데 지금 이렇게 프로브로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안테리얼 인필리얼 프로그로 하면 그임피리얼이 되죠. 5분이 됩니다. 안드레 슈퍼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어, 동영상입니다. 이 정부의 많은 병원에서 제가 만든 동영상으로 전파스캔법 공부하고 계십니다. 어, 용초사 27기 어, 9월 15일부터 10월 3일까지 용초사 진행합니다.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에게는 제가 조금 전에 보이는 동영상을 USB에 담아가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은 지속적으로 우리가 카톡 단톡방에 선생님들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이 단톡방을 통해서 선생님들과 계속 이렇게 인연을 나눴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톡방으로 이 용초사 지금 제 14기 선생님인데 이렇게 정례를 올려주시면 제가 정례도 다 받고 또 여러가지 강의 자료도 제가 끊임없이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용초사 회원이 되시면 평생 자하고 초음파로 인연을 맺으시게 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